키가 어마어마하지?
어, 아니 여기서 올라가라 그랬어.
응.
여기가.
이게
되기 때문에 각도 조절 다 할 수 있어서 공간 자체는 넓어서 뭐 뒤에서 삼 열을 탄다 그래서 불편하거나 그러시진 않으실 거예요. 네, 탈 때는 이제 어깨 쪽 레버로 이렇게 당겨만 주시면 되세요.
엄마가 계셔서 삼 열을 타야 됩니다.
뒤는 어때?
괜찮아. 앞에 앉아.
보시면 왼쪽에 버튼으로 이제 세워져 있다 하면은 눌러서 삼 열.
등받이 각도. 어. 되니까.
아빠, 비켜. 화면 켜줄게.
삼 열에도 에어컨이 나옵니다. 하늘에 있어요. 요게.
아유, 이거 하나 못 사가지고.
오른쪽은 옆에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 색깔이 진짜 아니다.
보시면 괜찮으세요?
얘는 뭐야?
엄마가 여기 탔지. 네, 찍잖아.
에어컨을 한 단 낮출 수 있나요?
어, 낮춰드릴까요?
네. 너무 시끄러워.
원래 여기서 전부 다 이제 조정을 하실 수는 있는데,
출발을 또 확 하시.
높다, 차가 높, 내 차 타다가
네, 누르면은
높아, 엄청 높아.
타니까는.
엄청 높지.
할머니, 차가 엄청 위에 있다?
네, 네, 조정해 주시면 되시고.
내 차는 땅바닥에 가라앉아 있으니까.
출발하는지 모르게 출발하네. 너 차는 저기라서 그래. 스포츠카라서 시끄럽지.
네, 네, 삼천오백
완전 조용하네. 에어컨 소리만 난다.
응.
우와, 대박.
이 뒤에도 에어컨이 있나?
삼 열은, 삼 열은 엄청 높은 느낌. 이 층 버스 타고 있는 그런 느낌. 차체는 엄청 조용하네.
이게 요번 시즌 거야?
가솔린답게. 새로 나온 거. 어.
이 화면이 좀 더 얇아 보였었는데 그냥 이미지로 봤을 때는 좀 두툼하네.
씬하게? 아니야.
부러질까 봐.
보시면은 뭐 기존에 요즘에 들어가 있는 주차 보조 기능 자체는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저 좌석에 좌석에 두 개로 돼 있는 거야.
헤드어시스트 바닥 네, 사선 유지.
어.
일체형 좌석 위에 하나 더 있는.
들어가 있어요.
온몸을 만져주는 수납 공간도
는 아니네. 모니터 방식은 지금 뒤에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많아요. 삼 열.
대단한 걸.
터치는 아니고,
아, 그렇지.
미국 차는.
터치는 아니고 그냥 조절.
아니면은 그게 너무 이렇게
비행기에서 보는 그런 그거랑 모니터랑 똑같은?
음,
요즘에 비행기도 터치 아니니?
비, 비행기 터치지.
터치지.
왜 이, 이거 터치 아니면 좀 불편한데?
그니
익숙해져야지.
뭐 어차피 텔레비만 보니까
뭐야? 에이치디엠아이 뭐뭐 있어?
유에스비도 다 있고, 뭐 있었어.
와이파이는 아니고?
와이파이 잡을걸? 이 열 승차감은 어때요?
커튼식 에어백이랑 이제
어?
이 열 승차감?
보시면은 전부 다 양쪽 네, 다
너무 좋죠.
응.
들어가 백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적용을 해요.
승차감은 진짜 좋다. 삼 열인데도.
응, 그러게. 그리고 너무
넓고 좋죠, 할머니.
내, 내 거 일 열보다 훨씬 좋다, 승차.
조용하다. 일단 조용해서 너무 좋다. 차체가 이게 지금 에어컨 소리밖에 안 나네.
근데 이게 너무 높아.
어, 뒤에는 높다. 높아서 다리 긴 사람은 또 나름 괜찮긴 하겠다.
이건 이제 따로 보시면 이런 차체 크기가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 요즘에 엔진 배기량 자체를 downsizing 하는 게 추세긴 한데 얘는 삼천오백 씨씨로 갈 수밖에 없는 게 토크가 많이 올릴 수밖에 없어요. 차고 자체가 워낙 또 무거워지고 무게가 나가고.
달리면서 듣는 음악. 벌써 다 돌아갖고 온 거야?
응.
어메, 웬일이야. 바닥이?
이 상태에서 외관 한 번 더
네?
바닥이 멋이라고?
왜?
조용하네.
어.
바닥이 잘근잘근 씻고 가는 느낌이라고?
여기가 넓어요. 요즘 차들 자체가 얘가 좁게 나오는데 여기가 넓게 되면 이 열에 앉았을 때 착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원래 legroom 자체가 다른 차들에 비해서 이 열, 삼 열 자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삼 열은 다른 에스유브이들에 비해서는 앉았을 때 착석감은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른 차들을 다 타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얘는 유독 이 열 승차감이 좋아요. 중간에 앉으셨을 때.
어, 편하다. 이렇게 됐으니까.
어, 바로 그냥 열려서 삼 열에 타기가 너무 편한 터치.
타보셔도 괜찮아요.
엄마 타봐.
어, 타봐야지.
일, 이 열이 짧고 여기 보시면 다리 길이도 한쪽 한쪽 다 다르게 잡아줄 수
아, 레그가 여기 있구나.
아, 이쪽에 양쪽으로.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건 전체적인 높이를 잡아주는 거고, 얘는 앞뒤 높이.
응.
그리고 이거 등받이도 지금 또 한번 똑바로 앉아보시면은요.
허리.
자, 허리 요추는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이게 전체적인 등받이고 얘는 상체만 또 이런 식으로 따로 잡아줘요.
아, 오예. 아, 어깨만, 어깨만도
그렇죠.
대박.
되는구나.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높낮이서부터 앞뒤 간격까지 전부 다 다 따라줘, 따로 잡아주실 수 있고요.
어, 바로.
그래서
음,
대박이다.
우리 사람이 다 체형이 다른데 그 체형에 가장 적합하게
이게 대박이네.
어,
시트 포지션을 맞춰줄 수 있는 거죠.
여기 따로 이렇게 따로 돼 있으니까.
내리실 때도 편하게 뒷좌석에서 그냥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마사지도 된다며 이거.
마사지 뭐래?
이거.
네. 가운데에서 마사지 버튼을 이제 눌러서 적용을 해주셔도
아,
여기서, 여기서
되시고,
네.
마사지.
여기는 이제 허리하고 요추 강도만 이제 설정을 잡아주시면 돼요.
어,
아, 이쪽에서 잡고. 이 색은 다 똑같은 건가요? 아니면 고를 수 있는 건가요? 여기는? 다. 여기 색상은?
여기 안에 옵션 색깔 이거 콘솔 색깔이랑
네. 요거는 시트 색상을 선택을 하시는 거에 따라서 네, 트림 색상이
같이? 네.
따라 달라요?
다 네, 따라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요 카푸치노 이제 sandstone을 선택을 하시면 요 마감재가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 시트를 이제 뭐 검정으로 하면 또 색깔이 바뀌고.
음, 음, 저기 색도 이쁜데?
오천 씨씨 머스탱.
대박이야.
와, 소리.
한 번 다시 해봐.
상담해봐.
어, 세무사하고.
근데 일억이 넘어가면은 사업자로 하시는 게 괜찮으실 거예요. 드릴 거예요.
음.
야, 차!
네.
어, 아, 어, 아.
오케이.
어서 와.
어서 와. 포드는 처음이지?
아빠 뭐해?
계약해.
어?
계약해.
계약해?
응.
가야지 그러면. 이럴 때가 아니야.
어, 아.
달려, 달려.
아니, 저분 본인이 돈 내면서 이렇게 태연하게 와가지고.